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포드링컨 인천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영업부 박세익 대리입니다. 네, 오늘도 고객님께서 계약해 주시고 이제 출고드리게 된 머스탱이 이렇게 작업이 다 된 상태로 이렇게 멋있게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오늘은 고객님께서 시간이 여의치 않으셔서 이렇게 머스탱을 고객님께 직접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고객님 만나 뵙고 한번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고객님께서 머스탱 2.3 에코부스트 쿠페 레드 컬러를 구입을 해주셨어요. 머스탱을 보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그러니까 저랑 타이밍이 맞게끔 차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좀 골라서 보는데 외제차 중에서 맞는 게 있을까 싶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로 보다가 전시장을 갔는데 또 타이밍이 또 맞게끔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실물을 봤을 때 완전 실물 깡패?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
머스탱의 매력 한 가지를 꼽아주신다면?
우선은 뭐 스포츠카라고 하면서도 뭐 얄쌍한 느낌은 아니고 묵직한 느낌?
운전을 하면서 오는데 와, 진짜 너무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저도 이제 제 드림 카가 머스탱이거든요. 저한테 혹시 이제 구입을 해주시게 됐는데 저에 대해 구입해주신 이유 있으실까요?
우선은 그 기존에 이제 쌍용 자동차나 뭐 기아 자동차나 뭐 대리점을 방문했을 때 나이 드신 영업사원분의 그냥 능숙한 그러한 느낌이 그냥 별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그러니까 또
근데 대리님, 예, 박세익 대리님 신선한 느낌을 많이 주는 그러한 느낌으로 다가오시고 산뜻한 느낌의 친절함을 발산하시는 느낌을 줬어요.
예. 아, 너무 좋은 표현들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<laughs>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닙니다. 예.
<laughs> 혹시라도 뭐 차량에 고장이 생기거나 그럴 일이 없어야겠지만 <laughs> 예, 저한테 바로 전화 주시면 후속 조치까지 깔끔하게 케어 도와드릴 거니까요.
음, 그건 당연히. 네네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포드링컨 박세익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